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악명 높은 F코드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아니, F코드를 벌써? 벌써 알려드리는 이유는 소리를 제대로 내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조금씩 연습을 해놓으셔야 입문자 과정을 마칠 때쯤에는 아주 여유롭게 F코드를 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F코드 소리가 잘 난다는 의미는 원하는 곡들을 마음대로 칠 수 있다 라는 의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매일 본 연습을 시작하기 전에 오 분 정도는 F코드 연습만 따로 하고 다른 걸 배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코드표를 보고 F코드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공포의 F코드. F코드는 barré 코드라고 하기도 하고 하이 코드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 barré 코드를 잡을 때 오픈 코드와 다른 점은 손목을 꺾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오픈 코드는 엄지가 위에 있었는데요. F코드를 잡을 때는 손목을 이렇게 꺾어서 엄지가 뒤로 가게 잡으셔야 됩니다. 먼저 코드표를 보시면 일 프렛의 모든 줄을 검지손가락 하나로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때 검지 barré를 잡으실 때 엄지를 잘 보시면 엄지가 넥 뒤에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위에서 한번 볼까요? 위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잡게 되고요. 뒤에서 보면, 뒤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잡고 있습니다. 이때 엄지의 위치는 검지와 중지 사이에 놓이게 되는데요. 정확한 위치는 사람마다 다르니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 손가락도 잡아보겠습니다. 이 번 손가락으로는 삼 번 줄에 이 프렛, 삼 번 손가락으로는 오 번 줄에 삼 프렛, 사 번 손가락으로는 사 번 줄에 삼 프렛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소리가 나든 안 나든 이렇게 한번 쳐보세요. 아마도 이런 소리가 나실 겁니다. 이런 소리가 나시는 게 정상이에요. 한 번에 소리가 잘 난다면 좋겠지만 악력이 세더라도 모든 줄의 소리가 한 번에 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소리가 잘 나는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일 번 손가락의 각도인데요. 일 번 손가락은 너무 이렇게 세워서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약간 비스듬히, 비스듬히 잡으셔야 됩니다. 그럼 제가 지금 마크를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디를 잡으셔야 되는지. 오케이. 보이시나요? 딱 가운데가 아니라 옆쪽으로 돼 있죠? 이 옆쪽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 옆쪽을 잡아주셔야 코드를 잡았을 때 나머지 손가락들도 멀리 뻗어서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얘를 너무 세우면 손가락들이 멀리 뻗어나가지가 않아요. 멀리 뻗어나가기가 힘든데 비스듬히 잡아주시면 나머지 손가락들을 멀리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죠? 프렛에 가깝게 잡을수록 소리가 쉽게 납니다. 그리고 넥 뒤에 위치해 있는 엄지는 앞에 있는 손가락들과 힘의 균형을 이루는 것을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 위치는 보통 검지와 중지 사이인데요. F코드로 봤을 때는 일 프렛과 이 프렛 사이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엄지에 어디에 힘이 들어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바로 이 부분입니다. 네, 엄지를 세웠을 때 이 마디와 안쪽에 살 부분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엄지에 힘이 들어가는 위치는 중앙에 약간 아래쪽, 중앙에 약간 아래쪽에 잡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기본적으로는 중앙이지만 약간 아래쪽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검지와 중지 사이가 되죠. 으, 힘들어. 자, 이제 기본적으로 어떻게 잡는지 알아봤는데요. 아직도 이런 소리가 나실 거예요. 이런 소리. 보통 육, 오, 사, 삼 번 줄까지는 한 줄씩 신경 쓰고, 아, 손, 손 떨림. 어, F코드를 이렇게 오래 잡을 줄이야. 육, 오, 사, 삼 번 줄까지는 소리가 잘 나실 거예요. 소리가 잘 안 나시더라도 한 줄씩, 한 손가락씩 신경 쓰면서 잡으시면 소리가 금방 날 겁니다. 만약에 소리가 잘 안 나면 손가락을 좀 더 세워주시면 되고요. 근데 보통 바레 코드를 처음 잡았을 때는 이 번 줄이 많은 문제가 됩니다. 바레로만 누르는 줄을 보면 육 번 줄과 이 번 줄과 일 번 줄인데요. 처음에 코드를 잡으셨을 때는 발에 검지손가락의 힘이 부족해서 모든 줄을 누르고 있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그럴 때는 요령이 있습니다. 육 번 줄과 일, 이 번 줄만 내가 소리를 내겠다 라는 느낌으로 한번 잡아보세요. 위치를 바꿔가면서 만약에 소리가 잘 안 나면 조금 위로, 조금 아래로 이렇게 내리면서 이 번 줄이 소리가 잘 나는 위치를 찾아보세요. 보통 이 번 줄 소리가 잘 나면 일 번 줄은 쉽게 소리를 낼 수 있으니까요. 이 번 줄 기준으로 찾아보세요. 그래서 모든 줄을 잡겠다라는 느낌보다는 육 번 줄과 일, 이 번 줄 소리만큼은 나게 하겠다 라는 느낌으로 잡아주신 다음에 모든 줄을 또 쳐보세요. 자, 그럼 말씀드렸던 내용들에 주의하면서 모든 줄의 소리가 한 번이라도 잘 날 때까지 계속 연습해주세요. Stop and practice. 처음 F코드를 잡으셨다면 어, 아마도 벌써 손이 막 부들부들 떨리실 겁니다. 정상이에요. 아무리 프로라도 이런 바레 코드만 계속 잡으면 손이 부들부들 떨립니다. 그래서 F코드를 막 손 덜덜 떨면서 연습하지 않고 편하게 연습하실 수 있을 만한 기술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기술은 왼손 뮤트라는 기술인데요. 코드를 잡고 있다가 힘을 빼면 소리가 멈추게 됩니다. 그죠? 이렇게 코드 폼을 유지한 상태에서 기타줄의 소리가 울리지 않을 만큼만 힘을 빼주는 것을 왼손 뮤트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힘을 빼는 거죠. 이 왼손 뮤트는 리듬 연주를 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되는 기술인데요. F코드 연습에는 아주 그냥 특효약입니다. 이 왼손 뮤트를 리듬에서 쓰면 이런 느낌이 나게 됩니다.
재밌죠? 처음에는 딱 소리가 안 날 만큼 적당한 힘이 어느 정도인지 좀 찾아야 됩니다. 힘이 적당하지 않고 너무 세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잡음이 나게 되고요. 힘이 너무 빠지면 이런 식으로 또 잡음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분명히 코드 폼은 그대로지만 너무 세지도 않고 너무 약하지도 않게 적당한 힘을 찾아주세요. 이렇게 되게요. 자, 왼손 mute 할만하신가요? F코드만 잡기도 힘든데 왜 왼손 mute까지 가르쳐주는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게 정말 이 두 가지 연습을 같이 해야 여러분이 F코드의 고통에서 벗어나실 수 있다는 걸 연습을 하면서 느끼시게 될 겁니다. F코드를 배우는 이유는 사실 F코드만 배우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F코드만 칠 수 있게 되면 엄청나게 많은 코드를 한 가지 폼으로 다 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F코드를 쳤어요. 빰 쳤죠. 근데 여기에서 그대로 한 프렛으로 올리면 F샵입니다. 현악기의 특성상 모든 음을 한 프렛 위로 올리면은 코드가 바뀌게 되는데요. 아직 잡아본 적도 없는 이런 코드들을 이 F코드 한 가지 폼으로 다 잡으실 수 있게 됩니다. 무려 열두 개의 코드를 말이죠. F, F 샵, G, G 샵, A, B 플랫, B, C, C 샵, D, D 샵, E. 여기에서 또 반전. F코드에서 이 번 손가락, 이 번 손가락 중지만 떼시면 F 마이너 코드가 되는데요. F 마이너도 똑같습니다. F 마이너, F 샵 마이너, G 마이너, G 샵 마이너, A 마이너, B 플랫 마이너, B 마이너, C 마이너, E 마이너 이렇게 되고요. 여기에서 또 여기서 만약에 F코드에서 새끼손가락만 떼면 또 세븐 코드가 됩니다. F 세븐, F 샵 세븐, G 세븐, G 샵 세븐, A 세븐, 아! 이렇게 되고요. 한 가지 폼으로 올라갈 수 있는 코드들이 F코드 기준으로 수없이 많습니다. 정말 기가 막히죠. 이렇게 효율적인데 좀만 연습하면 되는데 하루에 오 분씩 일주일, 이 주일만 하시면 되는데 그러면 소리 잘 나는데 소리가 잘 안 나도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타를 들면 아, 조율부터 해야 되는구나. 조율하고 F코드를 오 분씩만 연습해주세요. 이렇게 딱 오 분만. 이거 딱 오 분씩만 해주세요. 딱 오 분씩만. F코드를 쉽게 잡게 되고 소리가 잘 나는 순간 여러분의 레벨은 이미 입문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F코드를 잡는 순간 여러분이 원하시는 곡을 칠 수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음 레슨에서 뵙겠습니다. 빠이빠이.